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볼 내용들은 자, 이제 중세사회 전개에서 여러분들 거기 우리 그 입문서, 자, 입문서는 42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제 숙종부터 자, 여기서부터의 내용들인데, 자, 조금 전에 제가 개관적인 설명을 드렸죠. 이 시기는 어떤 시기? 11, 12세기로 넘어가는 시기로 문벌귀족기 이 시기라고 그랬어요. 숙종은 자, 일시적으로 당시에 이자의의 난이라고 하는 난들을 진압하면서 일시적으로 이제 왕권을 강화하고자 하는 자, 이런 시도를 하게 되고요. 요 과정에서 숙종의 업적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별무반. 우리가 좀 전에 이제 대외관계를 같이 보면서 갔는데 이 12세기가 되면은요, 누가 이제 확장을 하냐면 여진이 이제 확대가 되던 이런 시기야. 자, 우리 지도를 통해서 또 이제 12세기 어떤 대외관계 상황을 잠깐 설명을 좀 드리고 가면은, 자, 우리가 아까 10세기, 자, 이때까지는 10세기, 11세기 쪽까지는 거란과 여기 있는 뭐야, 여기 거란이 있었죠. 거란이 여기 있고 그대로 요나라라고 씁시다. 거란이 이제 요나라니까 요나라가 여기 그대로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뭐가 있었어요? 송나라가 이렇게 있고, 송나라. 자, 송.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성장을 하냐면 여기는 여진이 성장을 해요. 여진은 여기입니다. 근거지가 여기서 점차 성장을 해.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고려까지 해갖고요. 자, 12세기 대외관계는 어떤 관계? 송나라와 자, 여기는 고려는 여전히 이제 친선관계를 그대로 맺고 있고, 요나라와 자, 송은 여전히 또 적대관계고요. 그죠? 고려와 요는 통교를 체결하긴 했지만 뭐 적대다 이렇게 얘기하긴 좀 뭐하지만 어쨌건 별로 좋지 않은 관계, 좋은 관계는 아니고, 이런 와중에서 이 송나라가 얘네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얘네가 사실은 뭐냐면 여기는 이제 여진족 얘네가 막 성장을 하고 있었어요. 얘네랑 손을 잡는 막 이런 상황들이 벌어져. 얘네랑 손을 잡는. 자, 지금 대외관계를 지금 설명을 좀 드리고 들어가려고 그래요. 자, 어쨌건 이런 와중에서 그 굉장히 좀 어떤 거야, 좀 이 급박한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데, 왜 그러냐면, 자, 이 유목민족들 얘네들은요, 자, 소 젖자고 양 젖자고 다니다가 갑자기 지도자가 등장하면 무서워져요. 여기 지도자가 등장한 거야. 뭐가 등장하면 우야소라는 지도자. 이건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오아속이라고 한자로 쓰고 얘네 말로 우야소라고 읽는데, 얘가 지금 세력을 규합하면서 고려가 이 당시에 강역이 어디까지예요? 여기는 압록강에서 도련포까지, 자, 여기까지잖아. 얘네가 어디까지? 밑에 있는 정주 지역까지 여기까지 남하라는 거야. 내려와서 막 쳐들어오는 거예요. 고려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숙종 이전에 두 번에 걸쳐 갖고 여진 토벌대를 파견을 했어. 임관과 윤관 두 번에 걸쳐서 파견을 했어요. 임관 이 1차, 그 다음에 윤관이라고 하는 자, 윤관 들어보셨죠? 파평윤씨 윤관 2차. 요게 1차, 그 다음에 2차 두 번에 걸친 여진정벌. 자, 요거를 시도를 합니다. 자, 보세요. 임관과 윤관 두 번에 걸쳐 갖고 이렇게 토벌대를 파견하죠. 근데 이 토벌대가 어떻게 됐냐? 가고 전멸을 했어요. 토벌대가. 그러니까 왜 전멸을 했냐면 우리 고려군은 주력 자체가 보병이야, 보병. 그런데 자, 여기 있는 이 여진족 애들은 기병이 주력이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숙종 때 뭐냐면 별무반이라고 하는 걸 편성하는데 윤관에게 명을 내려서 자, 이 여진을 토벌할 수 있는 자, 이 부대를 편성을 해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윤관이 자, 이때 새롭게 편제한 별무반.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부대냐면 이 별무반은 신기군, 자, 별무반 숙종 때 신기군이라고 그래서 일단 기병을 중심으로 편제하고, 자, 플러스 신보군, 이건 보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항마군이라고 그래서 마야 항거하는 부대다 해갖고 항마군까지, 자, 이렇게 세 개의 부대로 이렇게 편성을 했어요. 여기는 신기군이라고 하는 거는 부대들 중에서 이제 기병, 말을 가지고 있는 기병을 지금 얘기하는 거고, 보병이라고 하는 자, 이거 보병 부대, 그 다음에 항마군은 승병입니다. 승려로 구성되어 있는 자, 승병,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죠. 별무반. 그래서 이게 이제 얼마냐면 17만 명이래요. 17만 명. 17만으로 구성을 해갖고 말을 가지고 있고, 당시에 이제 부유한 사람의 자제들이죠. 얘들을 중심으로 신기군, 그 다음에 보병, 그 다음에 승병까지 다양한 계층으로 구성된 부대를 결성을 해서 이 부대가 자, 이제 여진을 정벌을 한 거죠. 이제 고려 이 부대가 여기 여진을 정벌해서, 자, 여진을 정벌하고 근거지에다가 동북구성을 쌓았다라고 하는 거 여기 나오죠. 예종 때입니다. 대신 별무반의 편성은 숙종 때고 윤관의 여진 정벌, 요게 이제 1107년이니까, 아유 잘못 썼네요. 그죠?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예종 때 이때가 돼요. 1107년을 기점으로 해갖고 자, 여진의 근거지, 자, 여기를 정벌을 하고, 자, 여기다 9개의 성을 쌓는데 이걸 뭐라고 그래? 동북구성. 자, 그런데요, 이 동북구성의 위치에 대해서는 모릅니다. 알 수가 없어요. 예전에 동북구성 위치를 여기다, 이 정주 여기다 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로 많이 안 보고 있고 요쪽으로 많이 봐요. 여기 두만강 유역, 설출역 일대에다가. 아니고 여진의 근거지인 연고탑 요쪽이다 라고 보는 견해도 있는데 어딘지 몰라요. 하여튼 여진의 근거지 어딘가를 정벌하고, 그리고 나서 뭐야? 자, 별무반이 여진을 정벌하고 동북구성을 축조하는, 요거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 구성의 축조. 어쨌건 자, 별무반의 결성이라고 하는 조직이라고 하는 건 숙종 때, 그 다음에 동북구성의 축조는 1107년이니까 예종 때. 자, 여진의 근거지를 점령을 한 거야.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여진족 얘네들이 이거를 점령당하고 나니까 끊임없이 고려에다가 뭐야, 이거 돌려달라 막 사정도 해오게 되고 계속 쳐들어오게 되고요. 또 자꾸 쳐들어오고, 우리의 근거지만 돌려주면 다시는 고려를 향해서 돌멩이 하나도 던지지 않겠다 막 약속까지 해오고 막 이래. 그리고 이 당시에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요거 했던 사람이 누구? 자, 요거 윤관. 자, 윤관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윤관의 공을 시기하는 무리들이 있어. 자, 누구냐면 이자겸 무리들. 아까 우리 이자겸 잠깐 얘기했죠. 자, 윤관의 힘이 세졌는데 문제는 뭐냐면 요 예종이 이 윤관과 힘을 합해갖고 왕권을 유지하려고 윤관을 막 띄우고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이 반대쪽에 서 있던 누구예요? 문벌귀족들. 이자겸을 중심으로 한 문벌귀족은 자, 당연히 뭐야? 윤관의 공을 깎아내리려는 무리들 있지. 이 사람들의 뭐 획책도 있고, 또한 이제 뭐냐면 고려가 이제 거란과 여진을 동시에 맞게 되니까 힘든 거야, 이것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복합적인 이유들이 작용을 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첫째, 동북구성을 축조하고 났더니 여진이 자꾸 쳐들어오는 거야, 자꾸. 뭔지 알겠죠? 그 얘네가 뭐라고 요구해? 자, 우리의 근거지 돌려주고 생업에 종사하기만 해주신다면 다시는 고려를 향해서 돌멩이 하나도 던지지 않겠다. 그리고 조공을 바치겠다. 약속을 해왔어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 얘네들이 이제 요구하는 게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하여튼 요것만 돌려달라. 그 다음에 윤관의 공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그랬죠. 이자겸 무리를 비롯한 이런 사람들. 이들이 윤관의 공을 깎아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여진의 요구 조건을 들어주자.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세 번째는 이제 뭐냐면 거란과 여진을 동시에 막기에 고려가 굉장히 힘든 거지. 역부족인 거지. 양쪽을 다 막아야 되니까. 쳐들어오니까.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자, 동북구성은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 1년 만에 환부를 합니다. 돌려주게 되는 거죠. 자, 1년 만에 환부. 자, 돌려주게 되는 거. 요게 언제냐면 이게 1108년. 자, 이렇게 됩니다. 1108년. 하여튼 1년 만에 동북구성을 돌려주게 되는 거. 환부. 자, 1108년에. 자, 됐죠? 돌려주게 되는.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이제 실수였지. 왜? 여진족은 이걸 돌려받자마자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을 해. 아까 우야소처럼 지도자가 등장하면 무서워진다고 했잖아. 아골타라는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아골타. 이름이 되게 재밌죠. 아, 아자에 뼈 골자 때릴타. 아, 골 때린다. 이런 이름이야. 이름 자체가. 여진족 부족장 이름이에요. 자, 어쨌건 얘가 등장하면서 얘가 바로 7년 만에 뭘 세워? 금나라를 건국을 합니다. 자, 여진족이 세운 나라 금을 건국하게 되는 거죠. 회령을 중심으로 해서 1115년에 금을 건국을 하고요. 자, 됐어요? 자, 이때 상황을 좀 잘 봐야 돼. 하여튼 금이 건국이 되고 커졌어요, 나라가. 아시겠죠? 이런 와중에서 아까 뭐라고 그랬어? 송나라가 고려에다가 끊임없이 자, 요 나라 협공하자 했는데 이 당시에 고려는 뭐야? 12세기는 문벌귀족기니까 문벌귀족은 전쟁에 자기의 집권에 도움이 안 된다고 판단하고 이거 계속 외면했죠. 그러니까 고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송이 어디랑? 여진이랑 금나라랑 연결이 된 거야. 뭔지 알겠어요? 고려가 막 뭐라고 그랬어요? 야, 얘네 배신 잘 때린다니까 조심해라. 어? 그거 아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연결이 된 거야. 얘는 미치겠거든, 요 나라 때문에. 결국에는 연결이 돼서 어디야? 여기를 지금 협공을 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 협공을 해서 어떻게 해요? 자, 여진족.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협공을 이렇게 했는데 원래 같이 가야 되잖아. 같이 보내야 되잖아. 얘네가 못 보낸 거야. 군대가 별로 없어갖고. 얘네 혼자 공격을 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져. 근데 더 황당한 일이 벌어지죠? 얘네 혼자 요 나라를 멸망시켜버려요. 아시겠죠? 엄청 세진 거지. 이게 바로 언제냐면 1125년이야. 1125년에 멸망을 시켜버려. 이걸 멸망시키는 과정에서 얘네의 힘을 알아버린 거죠. 종이 호랑이잖아. 그죠? 그 다음에 뭐야? 이번에는 여기 여진, 금나라가 이것까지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송나라를 공격을 해서 송까지 멸망시켜버리죠. 아시겠죠? 요게 바로 1127년 당시에 송나라 황제였던 휘종과 흠종이 다 금나라로 잡혀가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는데요. 이걸 바로 세계사에서 되게 유명한 사건 정강의 변이라고 그래. 정강의 변. 자, 우리 12세기 대외관계 아주 복잡하지만 다이나믹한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상황. 이걸 바로 뭐라고 하냐면 정강의 변이라고 그래요. 됐죠? 바로 그 직전에 1125년에 요나라를 멸망을 시키고 이 거란족이죠. 얘네를 멸망을 시키고 얘네 요나라 그 금나라가, 자, 금나라가 멸망을 시키고 그러고 나서 금나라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의 근거지만 돌려주면 고려를 향해서는 다시는 침공하지 않고 돌멩이 하나도 던지지 않겠다 약속을 했잖아. 그래요. 돌멩이는 안 던졌어. 근데 얘네가 이제 이번에 뭐냐면 고려에다가 군신관계를 요구해 오죠.
아시겠죠? 임금과 신하의 관계. 이제는 갑과 을이 바뀐 거야. 우리가 그전에 돌려주는 관계였는데 이번에 이것까지 멸망시키고 고려를 위협하면서 뭐냐면 지금부터 너희들 우리를 임금의 나라로 섬겨라. 바로 군신관계를 요구해오게 돼요. 근데 더 황당한 건 뭐야? 고려가 초기 같으면 북진정책 이런 걸 피면서 이런 오랑캐 새끼들 이런 다음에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당시 집권자가 누구였냐? 1125년에 이자겸. 아까도 얘기했던 집권자가 누구였냐면 이자겸이었어요. 이자겸. 자, 외척 세력으로서 최고 실권자였죠. 이자겸은 문벌귀족이잖아. 귀족들은 전쟁이 자기에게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자겸이 자 이걸 뭐야? 수용을 하게 돼. 금나라의 이런 오랑캐들의 어떤 군신관계를 수용을 하게 돼. 받아들이게 돼. 아시겠죠? 자기의 집권에 도움이 안 된다고 판단하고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자겸의 굴욕외교, 이자겸의 굴욕외교라고 합니다. 굴욕외교. 자, 어쨌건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 굴욕외교 이걸 통해서 고려 이게 이제 1126년의 사실인데요. 26년 기점으로 해서 이자겸은 금나라의 군신관계를 금, 여진족이죠. 금의 자 군신관계를 자 어떻게 수용하게 되는 거죠. 자, 금나라의 어떤 군신관계를 수용하게 되는, 자 여기까지 됐어요? 자, 요거까지. 하여튼 군신관계 수용. 자, 여기까지 내용들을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게 바로 이자겸의 굴욕외교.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봐봐. 별무반의 편성, 그리고 여진정벌, 그리고 이거 어떻게 했다고? 1년 만에 환부. 자, 돌려주게 되는 과정. 그리고 그 이후에 금나라의 건국, 그리고 요나라의 멸망, 그리고 고려가 군신관계를 체결하는 과정까지, 여기까지를 여러분이 같은 선상으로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여진과의 대관계, 요걸 지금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것도 순서 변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여러분이 주의해 두시면 되겠고, 아시겠죠? 자, 요게 바로 뭐 예종 때 요 시기의 어떤 대외관계. 자, 예종이 죽었어요. 예종이 죽고, 근데 예종의 이제 마누라가 누구였다고 그랬어? 왕비가 이자겸의 둘째 딸이야. 그 다음 셋째 딸, 넷째 딸. 자, 이게 인종의 마누라가 되는데요. 그 셋째 딸, 넷째 딸이 예종이 죽고 나서 14살에 이제 14세에 즉위를 합니다. 14살에 즉위를 하게 되는데 인종은 누구? 이자겸이 키우다시피 했어요. 그러니까 이자겸은 꼭두각시처럼 자기가 키우다시피 한 왕을 앉혀놓고 자기의 딸들을 왕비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한, 자, 이 사건. 이게 바로 뭐? 이자겸의 난. 자, 이겁니다. 이자겸의 난. 여러분이 이자겸의 난은 이자겸 혼자 일으킨 게 아니라 누가? 이자겸의 무장이 척준경이라고 그래갖고 이자겸의 무장 세력이야. 무장. 무장 세력이라고 하는 건 장군을 얘기하는 거죠. 척준경. 얘가 같이 일으켰어요. 자, 이자겸은 그 척준경과 함께 뭐야? 궁궐에 불을 지르고, 그리고 이자겸이 이 당시에 퍼뜨렸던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18자 위왕설. 자, 이게 되게 재밌는 말인데 18자 위왕설. 위왕설.
이걸 이제 퍼뜨린 거지. 자, 이 말은 18자라고 하는 걸 세 가지를 합치면 뭐가 돼요? 이렇게 18자. 이자겸 할 때 그 이씨를 얘기하는 거야. 이씨가 왕이 될 거다. 위왕설이니까 왕이 될 거다. 이거 누가 퍼뜨렸겠어? 여러분 생각해. 이자겸. <laughs> 지가 퍼뜨렸겠지. 야, 이씨가 왕이 된다는데 이씨 중에 왕이 될 사람이 누가 있냐? 바로 나. 뭐 이렇게 된 거지 하여튼. 이렇게 되면서 이자겸이 퍼뜨린 거야 이거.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아예 작정을 하고 막 퍼뜨린 거지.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뭐냐면 궁궐에 불을 지르고 난을 일으켰어. 근데 이 난이 생각보다 굉장히 쉽게 끝납니다. 쉽게. 무슨 얘기냐? 지금부터 이제 이거 설명을 좀 드릴 텐데 <clears throat> 앞으로 이제 여러분 시험에 나올 때 이자겸의 난 자체가 이게 뭐 개별적으로 해서 예전에 어떻게 나왔냐면 지금 얘기하는 이런 내용들이 설명이 나오고, 자, 이 사건은 뭐냐? 정답 이자겸의 난. 이렇게 나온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앞으로는 절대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 그러니까 문제가 항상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난은 그 난의 결과, 영향, 항상 이런 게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그걸 좀 여러분이 대비해 두셔야 되고, 요것도 이제 이자겸의 난 지금 간단하죠. 뭐예요? 자기가 왕이 되려고 궁궐에 불을 지르고 척준경과 함께 난을 일으킨 거야. 자, 그런데 이게 얼마나 쉽게 끝나냐면, 자, 난을 일으켰을 때 몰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직자가 돼서 난을 일으킬 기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난을 일으키려면 이걸 잘 들어야 되는 게, 함께 난을 일으켰던 요 세력과 갈라지는 순간에 그 난은 무조건 실패로 끝난다. 이걸 여러분들이 좀 명심하셔야 되는 게, 왜 그러냐? 이것도 척준경과 이자겸이 갈라지면서 이제 끝나거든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자, 척준경의 노비와, 듣기만 하세요. 이자겸의 아들이 싸움이 벌어진 거야. 그것도 말싸움이 아니라 막 치고받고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이자겸의 아들이었던 이지연이라는 애와 척준경의 노비가 얼마나 병신 같으면 노비하고 싸움이 벌어진 거야. 노비하고. 그래서 싸움을 막 했는데, 우리 남학생들 싸움을 좀 했던 사람 알잖아. 싸움하고 나면 막판에 어떻게 해? 욕하지. 그렇잖아. 힘 빠지면 욕하잖아. 에이 새끼야 임마, 넌 그래서 안 돼 이 새끼야 막 하면서 욕하잖아. XX 하면서. 욕하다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지연, 이자겸의 아들이 척준경 노비 막 욕을 하다가, 너 이 새끼 주인 새끼도 임마 그 한미한 서리 출신인데 아이고 이 새끼야 그 주인의 그 노비다 이 새끼야 뭐 이러면서. 척준경이 원래 서리 출신이거든. 서리라고 하는 건 향리 출신이야. 주인에 대한 모욕으로 번진 거야 이게. 너 우리 주인님한테 다 얘기할 거야. 그러고 이제 막 울면서 막 가서 얘기를 했겠지. 주인님 하면서 저 새끼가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했겠지. 근데 이 척준경이 가만 생각하니까 이건 좀 아닌 거야. 왜냐하면 자기가 사실은, 그리고 이거는 제가 설명 안 드렸는데, 자, 나 이제 본강의 때 설명드릴 텐데, 이자겸의 난이 일어나는 이런 과정에서 그 직전에 척준경은 자기 아들이랑 동생이 다 죽어. 처형당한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사실 일으킨 거거든. 결국에는 자기 아들 동생 다 죽고 해서 자기는 자기가 궁궐에 불 지르고 일으킨 건데, 지금 모든 영화나 이런 건 이자겸이 다 누리고, 이자겸이 지금 왕 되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잠깐 기분도 안 좋은데, 아니 그리고 또 하나, 그래도 자기는 동업자라고 생각하는데 난의 동업자. 어? 근데 이자겸 저 새끼가 집에서 어떤 식으로 자기를 얘기했으면, 아니 그 아들놈의 새끼가 자기에 대해서 그 쌍욕을 하고 막말을 하고 이럴 수 있냐 이거야. 기분 안 좋지. 마침 그때 인종이 평상시에 척준경과 굉장히 친했던 최사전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 척준경한테 밀지를 갖고 보내. 내용이 즉슨 뭐냐면 네 동생이나 아들 죽은 건 되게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근데 어떻게 하겠냐. 이미 지나간 일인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척준경도 마음이 좀 안정이 됐겠지 그것도요. 근데 그런 와중에서 그렇다고 네가 평생 이자겸의 무리한테 꼬임에 빠져갖고 평생을 역적질하면서 살래? 이건 아니지 않냐. 네가 아깝다. 차라리 이자겸을 제거하고 이걸 원점으로 돌려놓으면 그 공을 높이 사서 자기도 잘못한 게 있으니까 서로 쌤쌤 이렇게 해갖고 너를 높이 쓰겠다. 이걸 우리 전문용어로 반간지계라고 그래요. 이간질이죠. 반간지계. 근데 또 척준경이 멍청하니까 이게 먹힌 거지 이게요. 여기 먹힌 거야 이게. 그 척준경이 딱 생각을 했지. 그래, 왕이 이렇게 자기를 호위하고 자기 이해해 주는데 그래 결심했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서 그날 저녁에 가갖고 어떻게 했어요? 바로 이자겸 일파를 다 제거해버렸죠. 그날 저녁에 이자겸 일파를 다 제거해버리고 됐어요? 이거 제거해버리고 그리고 나서 이자겸 가족들 다 영광으로 유배 보내갖고 거기서 사사돼 죽어요. 척준경은 이 공로로 문화시랑 평장사, 이게 뭐냐면 고려시대 최고관직이야. 여기까지 제수를 받아. 자기가 그걸 거기 그 추천을 받지만 그거는 자기가 또 사양해. 겸손한 사람이야. 제가 거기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러면서 아, 그거 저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뭐 이러면서 이제 거부하고 그 바로 밑에가 이제 문화시랑이에요. 문화시랑 평장. 그러니까 문화시랑 평장사가 있고 문화시중이 있고 문화시랑 평장사. 아, 문화시중을 제수받는데 그거를 거절하고 고사하고 문화시랑 평장사 요거를 받아요. 그것도 바로 밑에 되게 높은 관직이야. 근데 항상 봐봐. 이 반관직에 걸려들면 나중에 상황이 정리가 되면 걔도 제거됩니다. 척준경도 결국 1년 후에 어떻게 돼? 김부식 이런 세력에 의한 탄핵을 받으면서 결국 1127년 다음에 바로 유배 가서 죽어요. 아시겠죠? 이걸로서 이자겸 척준경이 제거하고 척준경도 제거되고 이걸로 끝나게 되는 이 난이 바로 이자겸의 난. 아시겠죠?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게 이제 1126년에 이자겸의 난. 어쨌건 이 이자겸의 난은 문벌귀족이 어디까지 막장까지 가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금의 군신관계 수용은 아까 설명드렸죠. 누구? 이자겸에 의해서 굴욕외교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이자겸의 굴욕외교. 자, 지금부터 제 설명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제 이자겸의 난 이후에 어떤 상황들이 벌어지냐. 이자겸의 난은 누가 진압했다고 그랬어요, 지금? 김부식 세력의 어떤 탄압, 그러니까 그 탄압이 아니라 김부식 세력의 탄핵, 아시겠죠? 탄핵에 의해서 일단 이자겸은 척준경이 제거하고 척준경도 결국 제거되고 끝나. 그러면서 이제 누가 성장을 하게 되냐면 일단 김부식, 얘가 성장을 하게 돼요. 자, 김부식. 김부식은 개경파입니다.
개경 세력으로 문벌귀족이야. 자, 얘가 성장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성장을 하게 되냐면, 잘 보세요. 이제 정지상이 성장을 해. 정지상. 이 정지상은 누구냐? 이 사람은 서경 출신의 호족인데, 그럼 이들이 왜 성장하느냐? 이제 서경파가 대두하게 된 거예요. 서경파. 여기 이제 정지상과 맥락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자, 듣기만 하세요. 이거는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백수안. 그 다음에 요건 알아야 돼요. 묘청. 묘청이 함께 했어요. 묘청이. 이게 서경파라고 하는데, 이 서경파들의 주장은 뭐냐면, 개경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거는 개경이 벌써 길지로서의 역할을 다 했기 때문이다. 그 좋은 기운이 끝났다라고 하면서 서경으로 도읍을 옮기자. 자, 이들이 뭘 주장하고 나와? 서경 천도를 주장하고 나왔고요. 서경 천도 옮기자라고 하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로 이 사람들은 뭐냐면 칭제건원, 황제로 칭하고 연호를 새롭게 세우자. 다시 한번 왕권을 강화하자. 자주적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들의 주장은 금나라를 정벌하자라고 하는 자 이거예요. 금나라 정벌하자. 주장을 내서 금정벌하자. 이걸 나온 거예요. 반면에 이제 김부식 세력들은, 자, 서경으로 만약에 천도라면 도읍이 옮겨지게 되면 어떻게 돼? 자기의 근간 자체가 흔들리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도읍 이동이라고 하는 건 엄청난 민생을 피폐하게 만드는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항상 예나 지금이나 뭐야? 자기들의 이해관계가 걸려있지만 그 명분으로 뭘 내세워? 국민, <laughs> 백성을 내세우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야. 민생이 피폐해진다 뭐 이런 여타 이유를 들어서 사실은 뭐예요? 서경으로 옮겨지게 되면 개경파들의 근간이 날아가잖아. 자기들 이해관계를 위한 거거든. 근데 민생이 피폐해진다 하면서 개경 고수를 주장하고 나온 거야. 개경 고수하자라고 하는 자 이거. 자, 두 번째로 얘네 칭제건원 안 된다. 얘네는 유교적 사대주의 또는 유교적 합리주의. 자, 여기 합리주의 또는 사대주의라고 하는데 여기에 따라 야, 중국이 천자의 국가, 황제의 국가인데 뭘 칭제를 하냐. 안 된다 이런 주장을 했고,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거는 금과의 4대는 수용을 하자. 이자겸처럼 수용을 하자. 왜? 금과 지금 괜히 싸움 걸어갖고 좋을 거 없다. 또 민생이 피폐해진다. 팽팽하게 맞서게 된 거. 자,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된 거죠. 개경파와 서경파가 팽팽하게 맞서게 된 거. 자, 초창기에는 이쪽으로 가는 듯 했어요. 즉 서경의 대화궁이란 궁궐이 지어지고 하면서 옮겨지는 듯 했어. 그러나 자, 결국 뒷심이 부족했던 거죠. 막판에 이제 진짜 서경으로 가는 듯 하니까 항상 이걸 알아야 돼. 이 보수 세력들은요, 막판에 자기의 이해관계가 딱 걸려 있잖아. 그러면 무서운 듯이 결집을 해요. 이 세력들은 원래 그래요. 이게 여러 선거에서도 보여주고 사실은 우리 현대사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자기의 이해관계가 조금이라도 침해를 당한다 그러면은 그들은 어마어마한 힘으로 결속을 해요. 전체가 하나가 돼요. 하나가. 뭔지 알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서경으로 진짜 옮겨질 듯 하거든. 옮겨지면 자기들 개경 완전히 박살나거든요. 이들은 엄청나게 결집을 하게 되면서 자, 원점으로 돌려. 백지화 이렇게 된 거야. 여기에 열받아서 묘청이 그냥 난을 일으켜버리는데 이게 바로 무슨 난? 묘청의 난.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자, 팽팽하게 맞서던 가운데 서경으로 도읍을 옮기자 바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라고 하는 자 이게 전개가 되고요.
이 묘청의 난이 일어나죠. 이 1135년은 정확히 얘기하면 사실 묘청의 난이야. 난인데요. 하여튼 묘청을 중심으로 하는 자 이런 세력이 이제 난을 일으킨 거죠. 난. 됐어요? 1135년에 아예 서경에다가 나라를 세워요. 난을 일으켜. 자, 묘청. 자, 묘청의 난. 난이 일어나는 게 1135년. 이때 나라까지 세웁니다. 이 나라 이름이 뭐냐면 대위국. 대위국이라고 하는 나라까지 세우고요. 그 다음에 천개, 하늘이 열리다라고 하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게 되고 천개. 자, 이렇게 해서 난을 일으켜. 이거 어떻게 돼요? 1년 만에 진압. 결국 1년 만에 진압이 되고, 자, 끝납니다. 누구한테? By 김부식. 김부식이 이끄는 군대, 자, 여기에 의해서 1년 만에 진압되면서 끝나게 되는 게 바로 묘청의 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이제 묘청의 난이에요. 그래서 여기 정지상 백수화는 일찌감치 묘청의 난 일어나자마자 참살당해. 참살당하고, 묘청은 여기 가갖고 난을 일으켜서 대위국이란 나라까지 세웠다가 김부식에 의해서 어떻게 돼? 1년 만에 진압당하면서 이러면서 끝나게 되는, 자, 이거. 자, 지금 두 개의 사건을 다 봤어요. 자, 1126년에 뭐? 이자겸의 난, 그리고 1135년에 묘청의 난. 이 두 개의 사건은 결과적으로 볼 때는 연장선상으로 일어난 거죠. 즉 이자겸의 난이 실패로 끝나고, 그리고 나서 서경파가 대도하게 되고, 서경파와 개경파가 팽팽하게 맞선 가운데 결국에는 개경파 쪽으로 가자 서경천도가 실패하자 묘청의 난을 일으켰다가 개경파 김부식에 의해서 1년 만에 진압된 사건. 됐죠? 그러니까 연장선상이야. 이 두 개의 사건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는다면 바로 문벌귀족 사회의 모순과 폐단이 되겠죠. 결국 문벌귀족들이 그동안 정치적, 경제적 특권을 다 장악한 가운데 이들이 어떤 왕도 되려고 하는 시도, 이게 이자겸의 난으로 벌어진 거고, 또 문벌귀족 사회의 모순과 폐단이 나중에 뭘로? 묘청의 난으로 나오면서, 자, 그럼 묘청의 난은 누가 결국에 최후의 승자야? 김부식. 다시 개경파가 권력을 잡았어. 결국 묘청의 난이 진압되면서 이날 이후에도 문벌귀족의 모순과 폐단이 해결이 됐을까 안 됐을까? 안 됐겠죠. 자, 이런 가운데 오히려 뭐냐면 문벌귀족들은 자기의 어떤 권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오히려 숭문천무라고 하는 걸 강화시켜. 여러분, 숭문천무는 무슨 얘기냐면 문을 숭상하고 물을 천시한다. 고려를 관통하는 거예요. 숭문천무라고 하는 게. 자, 문을, 고려가 원래 지향하던 바야. 문을 숭상하고 높이고 물을 천시한다. 이게 오히려 더욱더 강화되는 거라. 이게 나중에 뭐가 일어나는 배경이 돼? 무신정변이 일어나는 배경이 돼요. 그러니까 물을 천시하고 문을 숭상한다. 이런 난이 일어난 게 원래는 뭐야? 문벌귀족 사회의 모순과 폐단 때문에 일어난 건데, 문벌귀족들은 그걸 원인으로 삼지 않는 거야. 뭐야? 무가 너무 일어나서 그렇다. 다시 무를 찍어 누르는 거지. 그래서 이날 이후에는 뭐냐면 무신들에게 지급해야 될 녹봉조차 제대로 지급이 안 되고 토지도 적게 받고 또 무신에 대한 대우가 더욱더 안 좋아지는 거죠. 이게 바로 잠시 후에 보게 될 무신정변, 이게 일어나는 계기가 돼요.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밑에 있는 신채호의 조선사연구초에 나오는 조선 역사상 1000년 내 제1대 사건, 이게 뭘 지칭하는 말? 묘청의 난을 지칭하는 말이야. 묘청의 난.